여름만 되면 각 교회 교육 담당 목회자들은 성경학교와 수련회 준비로 분주합니다. 이번에는 뭔가 새로운 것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싶지만 매번 비슷한 컨셉트와 틀에 박힌 주제로 준비하다 보니 준비하는 교사도 참여하는 학생도 모두 싫증이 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서울 영동교회 초등부 교역자인 유종선 강도사님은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새롭게 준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기독교 웹툰 사이트 에꿀툰에서 인기리에 연재되고 이후 단행본으로 출간된 김민석 작가의 마가복음 뒷조사를 학생들과 함께 읽고 토론하는 방식의 성경학교를 준비했는데요. 그 새로운 도전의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어, 이거를 하신 분들의 후기나 또 새물결 플러스에서 이렇게 제공되어지는 그런 후기들을 보면서 어, 이분들 도움을 좀 받는다면 우리도 이것들을 사용해서 아이들하고 할 수 있겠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것은 주입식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결국은 아이들이 읽어보고 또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 컨텐츠가 좀 빈약하다고 할지라도 성경학 프로그램이 조금 빈약하다라고 할지라도 어, 아이들하고 재밌게 할 수 있겠다. 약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교역자가 책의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해주고 난 이후 반별로 흩어져서 학생들이 직접 만화로 된 책을 읽고 토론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매시간 주어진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아가면서 그 결과를 접착 메모지에 써서 벽에 붙이기도 합니다.
하몰이 뭐 도망가다가 <laughs> 잡히는 그런 부분이 재밌었고 하몰이 좀 감동적인 설명을 해줄 때마다 좀 좋았어요.
너무 재밌게 잘 그려주신 것 같아서 재밌게 공부하고 갈 것 같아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아이들은 마치 자기가 사판과 하몰이 되기라도 한 듯 복음서 속 미스테리를 조사하는 수사관이 되어 자신의 수사노트를 채워나가는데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소그룹별로 책을 함께 읽고 토론하는 형식으로 진행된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특별히 교사들의 준비와 역할이 매우 중요한 비중을 차지했기에 어린 영혼을 향한 교사들의 열정과 사랑이 빛을 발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성경을 대할 때 어, 성경이 입체적으로 안 다가오잖아요. 사실 어른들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도 성경은 성경 안에 갇혀있는 일들처럼 그렇게 되기가 쉬운데 이제 만화를 통해서 접근을 하면 아이들한테 복음이라든지 또 하나님의 나라든지 이런 것들, 예수님의 어떤 기적이나 어떤 치유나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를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 가고 싶어 하시는지를 더 쉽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학생들이 모든 걸 다 이해를 하고 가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대신 이제 학생들이 볼 때 좀 가끔씩 이런 근원적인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이게 써진 게 맞는지, 그 사람이 써진 게 맞는지, 정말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온 게 맞는지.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베이스를 깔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새물결 플러스에서 출간된 마가복음 뒷조사와 마태복음 뒷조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깊이 있는 신학적 비전에 재미와 감동을 더한 기독교 만화입니다. 학생들과 함께 성경학교나 수련회 혹은 주일 성경 공부 교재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한편 김민석 작가와 김영하 작가는 각각 차기작 누가복음 뒷조사와 요한복음 뒷조사의 연재를 준비 중에 있어 복음서 뒷조사 시리즈를 통한 새로운 교육 콘텐츠 개발에 큰 기대가 모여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물결 플러스 최경환입니다.